천명경매입니다. 경매가 진행되다 낙찰이 안 되고 유찰되면요, 가격이 많이 저렴해지겠죠. 저감이 많이 되니까. 근데 이게 저렴하다 그래도 낙찰을 받기 위해서 입찰 들어갈 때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물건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 사례를 오늘 설명해 드리겠는데요. 현재 이 물건은 서울 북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2022 타경 104716 부동산 강제경매 사건입니다. 소재지는 서울 도봉구 창동에 있고요. 용도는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1억 5천만 원에서 현재 41%까지 유찰돼서 6,144만 원의 최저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유찰됐던 이유는 아파트지만은 현재 지분경매입니다. 지분경매로 해가지고 상당히 많이 저감돼 있는데 이 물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등기상 권리관계를 보시게 되면요. 말소기준권리 2019년 4월 26일자 가압류 이후로 낙찰자 인수사항은 없습니다. 등기부상 권리에는. 다만 법원 임차조사를 보시게 되면요. 2014년 말소기준보다 한 대략 5년 정도 빠른 2014년 4월 30일자로 해가지고 임차인 한 분이 전입이 돼 있어요. 보증금은 1억 1천만 원으로 돼 있습니다. 다만 이분은 배당 요구를 하질 않았어요. 현황조사상에서 나온 분 같습니다. 문제가 아니냐면요. 경매 대상 부동산은 전체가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지분으로 전체 9분의 2입니다. 9분의 2이기 때문에 현재 부동산 가격 시세를 좀 조사를 해봐야지 됩니다. 그래서 그 전체 금액의 9분의 2가 내가 뭐 주장할 수 있는 권리가액이다. 우선 그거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시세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조회를 한번 해봤더니요. 2024년도에 해가지고 같은 면적은 현재 거래된 게 없습니다. 올해는. 다만 그보다 좀 작은 평수가 3억 8천만 원 정도, 한 3평 정도가 좀 작은 평수가 한 2.7평, 한 3평 잡은 게 3억 8천, 3억 6천에 지금 거래되는 사례가 있고요. 그래가지고 2003년도를 보시게 되면은 같은 평형이 거래된 거에 4억 1천만 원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시세 조사를 명확하게 하시고 입찰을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죠. 감정가가 1억 5천만 원이지만은 뭐 예를 들면 현재 시세를 뭐 4억 1천만 원으로 보자고요. 그럼 9분의 2입니다. 그럼 자기 낙찰 받으신 분이 다른 걸 제외하고 주장할 수 있는 권리는 예를 들면 9,100만 원 정도가 돼요. 근데 좀 전에 보셨듯이 낙찰 가격은 7,889만 원입니다.
그러면 뭐 4억 1천만 원 잡고 9,100만 원에서 7,889만 원이면은 그래도 얼마 정도 차익이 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하신 분이 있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선순위 임차인이 있어요. 선순위 임차인 금액 1억 1천만 원. 이 금액의 9분의 2만큼, 이분이 진짜 진정한 임차인이라 그러면 이분의 금액에 뭐 나중에 뭐 전체를 주고서 어떤 작업을 하든지 어떤 걸 별개로 치고 한 2,400만 원, 2,500만 원 정도를 인수를 해야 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낙찰된 금액에 임차인의 뭐 2,500만 원 정도를 2,400만 원을 인수하면은 1억이 넘어가요. 그렇다는 얘기는 아까 뭐 시세를 봤을 때보다도 더 높게 됐다는 얘기죠. 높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분 경매라든지 이런 거를 받았을 때 정 안 되면 나중에 공유분할을 분할 소송을 통해 가지고 전체를 경매에 나눠서 경매 넣어서 환가시켜서 뭐 어떤 이득을 취한다 이런 개념이지만은 지금같이 계산하게 되면은 오히려 손해를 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더구나 이 임차인분께서요, 유치권 신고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진정한 우선은 임차인인지 여부도 뭐 확인하셔야 됐고, 그 다음에 이 유치권이 진정한 유치권인지 이런 문제도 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본 사건 같은 경우에는요, 많이 저렴이 낙찰받아야 됩니다. 어느 물건인지 경매에선 마찬가지지만요. 그래서 현재 시세 대비해서 내 권리가액은 9분의 2다. 낙찰받은 금액은. 그 다음에 뭐 임차인이 유치권 신고를 했다. 선순위 임차인의 금액의 9분의 2 최악의 경우는 인수를 해야지 된다. 이런 거를 파악을 하시고 감안하셔가지고 입찰가액을 산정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좀 철저히 조사하시고, 아주 초보하시는 분들은 좀 약간 공부 차원에서 좀 알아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권유를 드립니다. 천명경매였습니다. 감사합니다.